안녕하세요, 다둥아빠입니다. 네, 어, 저희 드디어 엄빠독 나비 이 기 이 회차를 지나가고 있고요. 이제 삼 회차 때는 수료를 합니다. 그리고, 어, 드디어 엄빠독 나비 삼 기를 모집합니다. 따다단! 예, 삼 기에 대한 모집 홍보, 어, 영상을 잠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선 저희가 선정된 도서는요, 청소력입니다. 이 청소력이라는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엄빠독 나비 이 삼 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이 책을 읽으면서요, 제가 변화된 부분은, 어, 저희 집안의 청소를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평소에는 뒷정리만 했다면 지금은 걸레, 먼지 제거, 정리정돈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어, 충격적인, 어, 표현이 있습니다. 어, 이 표현만 보셔도, 어, 여러분들도 도전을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페이지 십칠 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당신이 사는 방이 당신 자신이다. 어지러운 방이 있다면 내 자신이 어지러울 수밖에 없는 거고요. 내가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으면 내 자신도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어, 창의력은 이런 정리정돈된 환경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막 복잡하고 어지러운 환경에서 나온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에 이 청소력을 통해서 우리가, 어, 정리정돈을 힘쓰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의 놀라운 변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십이월 첫째 주 수요일부터 셋째 주 수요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어, 이렇게 저희 링크로 한번 들어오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희 엄빠독 나비 삼 기 지금 모집 중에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회원님들께서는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선착순 열 명은 일만 원 할인이 되어서 삼만 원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요, 빨리빨리 신청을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어, 제가 이제 one day challenge라든지, 어, 이러한 과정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특별히 one day challenge는 일 대일 코칭까지 같이, 어, 조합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때문에 관심 있으신 회원님들께서는요, 엄빠독 회원으로 들어오시면 이 또한 조금 더 <laughs> 할인된 가격으로, 예, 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불어서 또 제가 이런 오비에스라든지 이런, 음, 것들도 함께 나눔을 하고요. 어, 또 이렇게 함께 배우는 과정도 개설을 해서, 어, 조금 더 할인된 <laughs> 가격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독서 모임입니다. 현재 독서 모임을, 어, 이렇게 준비 중이시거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저는 처클이라는 클래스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처클. 처음 시작하는 독서 클럽, 처클. 예.
이 처클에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엄빠독 나비 삼 기로 오시면요, 조금 더 <laughs> 할인된 가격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예, 조금 더 할인이라는 거는, 어, 오천 원 내지는 일만 원 할인이 좀 더 주어진다라는 거. 하지만, 어, 그래도 이 청소력을 통해서 우리가 책을 배우고요, 또 우리의 삶이 변하면, 어, 그것만큼 또 좋은 게 아닌, 좋은 게 또 있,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짧게 저희 홍보를 드렸고요. 어, 관심 있으신 선배님들, 회원님들께서는 다둥아빠 북클럽, 어, 예전에는 엄빠독 독서 모임이라는, 어, 단체 오픈 채팅방을 개설을 했는데요. 어, 그렇게 개설하다 보니까 우리 선배님들이 아, 나 독서 모임 안 하는데 어떡하지? 들어가야 되나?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들어오시면, 엄빠독 독서 모임으로 들어오시면 거기 상단에 제목이 바뀌어 있을 겁니다. 다둥아빠의 북클럽, 예, 책으로 함께 모이는 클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다둥아빠 북클럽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고 또 블로그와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